아, 마지막, 아유. 아이고, 매.
볼 스톱.
자, 자, 오 번부터요. 자, 오 번.
레이. 어이.
자, 자.
볼좀 두 개 주세요. 두 개만요.
자, 자.
원볼, 투 스트라이크. 레이.
오케이, 오케이. 자, 두 개 남았어, 두 개.
이기면 가위바위보 한다.
광수 한번 넘겨주라 진짜나. 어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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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패스 플레이.
야,
느리다 느려.
잘했어 잘해. 야, 희대야. 야, 희대야 번트. 희생 번트.
헤이.
야, 아까 쳤으면 좋았는데.
원볼 원 스트라이크.
오케이. 위로 병사! 병사! 정신 차려요! 정신 차려! 무대지마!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어, 이제도 화이팅!
자, 일 번 타자부터 구 번 타자까지 나오세요. 양팀. 일 번 타자부터 구 번 타자까지.
가위바위보 괜찮아도 되죠? 라인업에 있어요.
일단 아홉 분 쫙 펴주세요. 이렇게. 아니, 아니, 라인에, 라인에, 라인에. 한 번씩 나와가지고 가위바위보 하게.
봐야 돼.
자, 일 번부터 아홉 분, 아홉 분.
예, 예, 제가 볼게요.
아홉 분.
나 먼저 할게요.
나 먼저. 아홉 분만, 아홉 분만.
아홉 명만 오세요. 아홉 아, 빨리 와, 빨리.
아홉 명만 딱 서주세요.
나머지 딱 아홉 분만 오세요.
빨리 해주세요, 빨리. 자, 라인에, 라인에, 라인에. 라인에 아홉 분.
한 분씩 일단 나오세요.
자, 나오세요. 자, 등 뒤로.
가위바위.
다시.
가위바위.
아니, 가위바위보. 다시. 가위바위보. 자, 들어가시고.
아니.
가위바위보. 이겼어, 이겼어.
아, 진 사람은 들어.
오케이!
이기는 가위바위보.
두 명.
아까 여기만 해.
가위바위보.
아, 이제 손가락, 손가락이 좋다, 손가락이.
가위바위보.
만두기 잘한다. 만두기 잘한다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위에서 끝내자.
다시 가위바위보.
어, 오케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가위바위보.
오! 삼 연승, 삼 연승.
가위바위보.
와!
오대사.
오대사 끝났어. 끝났어, 오대사.
아니, 아홉 명 소라 그랬잖아.
아니, 오늘
아홉 명. 우리 아홉 명. 오케이.
아이, 뭐 놀이 그러다 이랬다 저랬다 한다요.
아유, 끝났잖아요.
아니, 주시, 아니, 아니, 아니요. 어, 다섯 번이요.
끝났지, 끝나.
그래.
끝난 거야.
얼른 아무나! 어이, 사장님, 얼른, 얼른. 이야, 멋진. 오늘의 히어로. 이야, 네 명 이겼어, 네 명.
야구에서 가위바위보.